네, 대부분 다음 주에 공략해야 될 종목이 아직은 기술주가 많습니다. 어, 일월 효과, 폐기의 삼 일, 배당락일, 폐장일, 개장일, 이때부터는 이제 오히려 바이오 같은 내수주들이 좀 좋겠죠. 그러나 지금은 네, 오히려 수급이 들어온 종목군들, 그리고 외국인들, 어, 개인들이 크게 대주주라고 해서 나가지 않는 것들이 주로 아이티 쪽에 많이 있으니까 아이티 쪽에 말씀을 많이 드려왔었죠. 서진시스템, 오이솔루션, 에이스테크는 파이브지 관련한 종목이 되겠고, 파트론 파워로직스는 카메라 모듈 관련한 종목이죠. 돈을 잘 벌면서 수급까지 들어오고 있으니까 오히려 십이월 달 조정을 예상했던 자리에서 오히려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번에 상장을 했는데 좀 아까운 음, 종목이라 다음 주 월요일 한번 보자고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걸 먼저 한번 보도록 하지요. 브릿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네, 뭐 이미 잘 알다시피 대박을 한번 어, 여러 건의 대박을 쳤었었죠. 네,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기술 이전, 이번에 알테오젠이 일조 육천억 터지기 전에 일조 오천억짜리가 이번에 브릿지바이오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사백억짜리도 하나 사백칠십억짜리 기술 이전을 작년에 했고 올 팔월에 일조 오천억의 기술 이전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시가총액이 삼천억이에요. 지금 보시면 현재가가 지금 오천사백 원이, 오만 사천 원이에요. 이게 원래 공모가가 육만 원입니다. 자, 공모가가 육만 원이고 이 성장성 특례, 이 원래 기술 특례로 해야 되는데 보통 성장성 특례는 주관사가 그 주가 구십 퍼센트까지 보장을 하는 거죠, 공모가에. 그래서 공모를 육만 원에 받았는 분은 어, 육만 원에 구십 퍼센트면 그리고 십 퍼센트 떨어져서 구십 퍼센트는 얼마예요? 오만 사천 원이네. 오만 사천 원이면 들어간다는 거죠. 이번에 아마 뭐 케이비나, 어, 이 대신증권에서 주관사를 했을 건데 어, 사겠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지금 장이 바이오 분위기 안 좋을 때나 일조 오천억짜리 대박을 내고도 시가총액이 삼천억이고 이 삼천억은 주관사가 아, 우리가 이 가격에 사겠다 해서 성장성 특례를 해준 거기 때문에 육 개월 동안 주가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성장성 특례를 했는 셀리버리라든가 많은 종목들이 지금 그네들이 지금 공모가보다 떨어진 종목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브릿지바이오만 지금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차라리 이거는 첫날은 어쩔 수 없죠. 첫날에 기관들 매도가 육십만 주가 나왔는데 외국인은 매도를 안 했습니다. 보통 외국인 매도도 있죠. 그래서 이 첫날에 보호예수가 안 되는 물량이 나갔으니까 네, 어떻게 이렇게 해서 매를 맞았으니까 여러분들이 다음 주는 브릿지바이오가 혹시라도 갭하락에서 출발하면 일단 잡아야 된다는 걸 미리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바이오 분위기가 좋았었으면 뭐 오천억 이상에서 일조 오천억 기술 이전했기 때문에 뭐 일조에 출발해도 사실은 할 말이 없고요. 지금 전임상하고 있는 보노로이 같은 경우에 장에서 얼마인지 아세요? 네, 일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삼천억이면 네, 기술 이전한 거 치고 너무 좀 싸네요. 자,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종목들이 보시면 자, 서진 시스템은 역사적 신고가에 와 있는데, 자, 이들이 알루미늄 ingot으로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든다 그랬죠. 네트워크 장비도 만들고 스마트폰 케이스도 만들고 차량용 이 경량, 차량 경량화에도 얘네들이 들어가는 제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기업과 달리 파이브지 관련한 기업이 그동안 돈을 못 벌다가 돈을 번다면 서진 시스템은 원래부터 영업이익이 한 이백억대의 영업이익을 거뒀어요. 그러다가 작년에 삼백칠십억 사상 최대의 실적을 거뒀고 지금 삼 분기 만에 무려 사백팔십억의 영업이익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다른 파이브지 안에서도 가장 성장성이 돋보이는 종목이 바로 서진 시스템이다. 그래서 역사적 신고가에 와 있으니까 오일선 따라 매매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는 정배열 초입에 걸리겠죠. 그래서 혹시라도 조정을 받게 된다면 서진 시스템은 계속 trading으로 접근하실 수가 있겠고요. 오이솔루션은 이 강트랜시버로 전기 신호를 가지고 빛신호로 바꿔주는 이 장, 이 부품인데 이걸로 엄청난 돈을 벌었죠. 네, 이천십팔 년도만 하더라도 그 전까지만 해도 적자였고 이천십팔 년도에 겨우 이억의 흑자를 냈었던 기업입니다. 그러다가 지난 연도에 이백, 어, 이백, 상반기 이백육십억, 그리고 이번에 삼 분기는 이백억이 나왔으니까 벌써 사백육십억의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적자를 내던 기업이 네, 드디어 파이브지 시대가 나오니까 벌써 사백육십억의 영업이익을 거뒀고 시가총액의 거의 뭐 열 배수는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정배열이 완성이 됐죠. 패턴이 매우 안정적이고 물량 소화를 잘하고 있네요. 자, 파트론과 파워로직스, 그동안에 우리는 엠씨넥스와 캠시스, 카메라 모드는 그쪽으로 갔는데 그들은 좀 올랐죠. 안 오른 종목이 두 개가 있습니다. 파트론과 파워로직스고, 카메라 모드는 뭐 이제는 예, 웬만한 스마트폰은 뭐 신형 폰은 다섯 개까지 모듈이 들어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엠씨넥스와 캠시스만 수혜를 입을 건 아니겠죠. 파트론도 수혜를 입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난 연도 삼백억의 영업이익을 냈는데 벌써 구백육십억이 나왔습니다. 삼 분기 만에 지난연도 영업이익의 세 배 가까운 영업이익을 냈지요. 기관 수급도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지만 주가 수준도 바닥권에 제가 머리를 듭니다. 그동안에 많은 조정이 있었죠. 네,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고 많은 조정이 있었습니다만 파트론은 이 차 시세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건 뭐 파워로직스도 비슷합니다. 파워로직스도 이번에 골든크로스가 났고요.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고 난 다음에 한 사, 오 개월 동안 조정을 받았고 첫 급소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엠씨넥스 캠시스를 보고 예, 파워로직스랑 파트론 매매를 하시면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어, 에이스테크를 한번 보죠. 에이스테크가 좀 빠졌었는데, 자, 정배열이 아직 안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일 순위는 일단 서진 시스템으로 잡고요. 파이브지 쪽은. 그 다음에 이 순위는 오이솔루션을 잡고, 만약에 그들도 날아가 버리면 이제 겨우 육십일 선을 올라타서 첫 급소가 나온 건 에이스테크입니다. 기관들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 정배열은 조만간에 만들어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지난 연도에 대규모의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요. 파이브지는 어느 순간에 실적이 갑자기 실적 turnaround를 하고 있으니까, 이미 실적 turnaround를 했으니까 이제부터는 수급만 보고 기술적인 자리만 찾으시면 에이스테크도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